안녕하세요. 샤오송입니다. 한국의 스승의 날이 있듯이 중국에도 스승의 날이 있습니다. 教师节, 네, 교사절이라고 부르는데요. 매년 9월 10일입니다. 바로 오늘이죠. 그래서 오늘은 저와 함께 다음자 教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네, 다음자 教, 네, 이는 일성과 사성, 教, 教 두 가지 발음법이 있어요. 那这两个音具体怎么区分好呢? 네, 이 두 가지 발음법은 단독으로 쓰이냐 아니면 복합으로 쓰이냐에 따라서 가르치다, 전수하다는 같은 뜻을 나타내더라도 다르게 발음됩니다. 네, 우선 단독으로 쓰일 수 있으면서 뒤에 대명사나 명사 목적어가 붙을 경우에는 일성, 教로 발음합니다. 예를 들면 그에게 노래를 가르치다, 教他唱歌, 미술을 가르치다, 教美术, 글을 가르치다, 教书. 복합으로 쓰일 경우에는 사성, 教로 발음합니다. 교수, 教授, 교사절, 스승의 날, 教师节, 교과서, 教科书, 가르침을 부탁드립니다. 请教. 종교, 宗教。好，那最后呢，还是用一句话来梳理一下吧。教师节，感谢老师教书育人。 네, 스승의 날, 스승의 가르침에 감사를 드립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또 배운 내용을 이렇게 한 구절로 정리해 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네, 그럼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람을 설정하시면 최신 업로드한 영상들을 실시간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봬요. 빠이빠이.